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1시간이 1분처럼 느껴지고 뜨거운 난로 위에 있으면 1분이 1시간처럼 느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요즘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돌아서면 금방 안식일이네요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쉴 수 있는 주말을 기다리는 시간은 너무 길다고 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안식일을 기다리는 엿새는 너무 길고 주님 만나는 안식일 시간은 너무나 짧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일주일은 빨리 지나가지만 안식일은 길다고 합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